오늘날 마케팅과 광고를 하는 세상에서 사람들은 절대 못해. escape를 도망가거나 벗어나다. 브랜드 상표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다. 무슨 말이야? 매일매일 눈에 상표 보고 매일매일 입으로 상표를 맛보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한글을 보세요. 어릴수록 점점 더 가능. 이거 사실 앞에서 한번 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또 까먹었을까봐. 뭐 할수록 점점 더 뭐뭐. 이거 무슨 용법이라고 그랬냐? the be the be 용법이라고 그랬죠. The 플러스 er 비교급, the 플러스 한 번 더 er 비교급, 그리고 각각 주어 동사. The be, the be. 앞에 비교급 할수록 점점 더 뒤에 비교급. 그러니까 어리다의 비교급이 the와 함께 나와야 돼요. 어린 게 뭔데? Young. 그거의 비교급 er. 가능한이라는 형용사의 비교급이 the와 함께 나와야 됩니다. 가능한이 뭘까나? Likely. 그리고 뒤에는 주어 동사. 동사로 be동사를 줬네요. 그리고 ing냐 to부정사냐 질문하는데 이것만 보게 되면 상당히 ing가 매력적이잖아. be동사 플러스 ing 진행형 시제 하는 중. 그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요. Likely가 여기 있다가 앞으로 뛰쳐나간 거야. Likely가 원래는 여기 있었다고, be동사 뒤에. Likely가 be동사 뒤에 있으면 be likely가 성립이 되고요. 여러분들 be likely 하게 되면 대번에 머릿속에 to부정사 떠오르지 않나요? 떠올라야 정상입니다. Be likely를 보고 to부정사가 안 떠오른다? 고등학교 1년 반 헛다닌 거야. Be likely to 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be동사 다음에 ing를 집어넣으면 안 되고 to부정사를 집어넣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그리고 to부정사를 집어넣어 봤더니 keep이라는 동사는 항상 타동사 목적어 나와야 되고요. Keep 동사라고 하는 타동사는 목적어로 때려 죽여도 ing. 처음부터 keep 플러스 ing 이렇게 외우셔야 돼. 계속 뭐뭐하다. 자, 이제 해석해 보십시다. 사람들이 더 어릴수록 사용하기 시작할 때 상표나 제품을 가능성은 점점 커지는데 어릴 때 사용했던 그 제품이나 상표를 나중에 가서도 계속해서 사용하는. 하지만 말이야, 그게 유일한 이유는 또 아니야. 어떤 유일한 이유? 회사들이 aim, 겨누는 겨누다. 뭐를 겨누나? 자신의 마케팅과 광고를 누구한테 겨누나? 어린 소비자들에게. 그게 유일한 이유는 아니라고 했으니까 적어도 이거는 한 가지 이유가 되지. 어린 소비자들에게 마케팅과 광고를 계속하는 한 가지 이유는 뭐니? 어렸을 때 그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커서도 그 제품을 계속 사용하니까. 그러니까 한 번 고객은 영원한 고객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게 첫 번째 이유. 그런데 그게 유일한 게 아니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 이유가 나오잖아. 자, 이제 두 번째 이유. 75% 정도 자발적인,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원해서 음식을 구매하는 경우 그거의 75% 정도는 be traced to다. 세 개의 단어의 밑줄 짝 때문이다. 이렇게 번역하세요. 여기서는. 누구 때문이냐면 아이 때문에. 아이가 하도 졸라대서 졸라대는. 그러니까 아이가 TV를 보다가 광고를 본 거야. 햄을 선전하는. 너무 맛있게 보이는 거야, 햄이. 그러니까 장보는 엄마한테 조르는 거지. 엄마 저 햄 사줘. 애들이 사달라는데 안 사줄 수 있나? 햄을 사갖고 왔어. 그거 애들만 먹나? 아니. 애들이 먹다 보면 엄마 아빠도 먹고 할아버지 할머니도 먹게 돼 있어. 온 가족이 다 그 제품을 먹게 돼 있는 거야. 엄마들 두 명 중에 한 명은 산단 말이야. 음식을. 이유는 단순해. 애들이 그거를 원해서. 이런 식으로 유발하잖아. Trigger. 뭐를 유발하나? 먹고 싶다는 욕구를 어른들한테 유발시키는 게 아니라 애들한테 유발시키면 그 욕구가 가족 전체의 욕구가 돼버린다고. 왜 그럴까? 애들한테는 힘이 있거든? 가족의 소비를 지배하는 힘. 잘 봐. 아이의 욕구를 유발하면 가족 전체의 욕구가 유발되지. 아이들은 가정 소비를 지배하고 있지. 앞문장과 뒷문장이 했던 얘기 또 하는 것 같니? 비슷한 얘기 추가되고 첨가되는 것 같니? 나보고 선택하라고 한다면 했던 얘기 또 하는 거야. 했던 얘기 또 하는 게 뭔데? 동어반복. 동어반복에서는 뭐 선택하라고 그랬나? In other words 선택하라고 그랬잖아. 알겠지 무슨 말인가? 또 까먹었니? 앞에서 했는데. 앞에 문장 A와 뒤에 문장 B가 표현은 달라도 사실상 하고자 하는 말의 의도가 똑같이 반복되면 연결사 아무거나 선택하지 말고 반드시 둘 중 하나 선택하시라고 앞에서 얘기했었죠? 지금처럼 in other words를 선택하지 않으면 뭐를 선택하라고? That is를 선택하라고 그랬잖아. In other words는 어떻게 번역하라고? 다른 말로 하면.
That is는 어떻게 번역하라고? 즉. 그래서 앞에 선생님이 뭐라 그랬니? 우리는 공부할 때 in other words로 공부했지만 시험에 정작 in other words가 아니라 that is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당황해 하지 마시라. 똑같은 거기 때문에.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 이제 결론 내자. 회사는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라고 하는 건 아이들이지, 어른들이 아니라. 뭐 하는 거니? 광고를 가지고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조절하는 거야. 조정 내지는 조작하는 거라고. 왜 이 단어 나오는지 알겠지, 그지? Manipulate, M-A-N-I, manipulate. 중요합니다, 이 단어. 빈칸 넣기 나올 가능성 굉장히 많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because를 쓰느냐 why를 쓰느냐. Why를 쓰고 싶다면 뒤에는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해석은 하는 이유. Because를 쓰고 싶다면 뒤에는 아이고야, 지랄. 결과가 아니라 원인인데 원인이 나와야 돼요. 때문. 그런데 앞에 무슨 얘기 나왔어? 아이들은 가정의 소비를 지배한다고 그랬지? 회사는 아이들의 마음을 조정한다고 그랬지? 왜? 아이들이 지배를 하니까. 아, 누가 봐도 원인 결과구나. 그러면 결과 앞에서는 why를 써야 되겠네요. 이해됐죠? 무슨 말인가? 결국 판매를 하는 사람, 광고를 하는 사람들에게 애들은 어떤 존재? 대단히 유익한 존재. 애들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얼마나 유익해? 이유가 뭘까? 아이들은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아이들이 원하면 부모들이 사줘. 부모의 구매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결정한단 말이야. 이해됐니? 무슨 말인가? 자, 정리 다 됐죠? 빈칸 조심하세요. 자, in other words나 there was, there is 조심하시고, 아, 이 문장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는 뭐 영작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뭐 아무 소리 못할 만큼 중요한 문장이에요. 참고해서 머릿속에 딸딸딸딸 외워두시고, 자, 그 다음 페이지.